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예, 오늘 12월 17일 금요일이고요. 7시 41분 강남구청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제 내일부터, 그러니까 오늘 자정부터죠. 이제 내일 넘어가는, 예, 수내동 보자. 지금 뭐 회식 있는지 21시에 잠실 한강공원에서 콜이 엄청 많아요. 예, 많고, 콜 좀 보고, 어저께 제가 너무 죽었잖아요. 오늘은 삥콜도 좀 타고, 예, <laughs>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논현동에서 봉은사로 가는 건데 운행 시간이 3분? 뭐 이렇게 뜨더라고요. 예. 단가가 안 좋긴 한데 일단 삥콜 하나로 시작할게요. 예, 여기도 삼성동이네요. 예. 실질적으로 운행을 한 7, 8분 한 것 같아요. 아니, 다 왔는데 인도에 주차를 해야 되는데 한 바퀴 돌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잠깐 돌아가지고 한 2분 정도 더 운행한 것 같고. 날씨가 되게 추워요. 예. 딱 여기서 지금 위치가 지금 여기 삼성중앙역이랑 선정릉역 사이거든요. 예. 여기 기사님들 많이, 많이 계시네, 밑에. 일단은 좀 슬슬 이동하면서 콜 보면서, 예, 이동하겠습니다. 콜은 제법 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요. 의왕 30K면은 좀 단가가 안 좋은 것 같고, 신당동 하는 것도 있고, 판교동인데 30K. 그래서 거기도 정장이고, 수지 상현동 하는 것도 있네요. 날씨가 너무 추워. 아까 그 차에서 보니까 영하 7.5도 찍히던데, 내일 더 춥다는데요. 큰일 났네요, 진짜. 콜 좀 더 볼게요. 예. 어제 제가 애슐리 먹은 중계동이네요. 노원구 중계동. 일단 콜 좀 잡아보겠습니다. 시간은 벌써 8시 18분이네요. 추워가지고 강남 07번 마을버스 타고 선릉역 쪽으로 이동하는데 지금 내렸거든요. 바로 콜 하나 잡았어요. 또 삥콜이고 반포동 갑니다.
네, 9시네요. 예, 반포동 도착했고요. 여기 서래마을 쪽입니다. 서래마을. 여기 보시면은, 네, 서래마을. 오늘은 추워가지고 좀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우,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이 근처에는 기사님이 역시 별로 안 계시고, 버스를 좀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서래마을. 그 옛날에, 요즘에도 있겠지만, 그 마포갈매기 집 서래에 있지 않았나요? 예, 친구랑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요즘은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뜬금없는 드립이었고요. 버스 한번 타고 이동해 볼게요. 반포동에서 또 바로 하나 잡았습니다. 예. 가락동 갑니다. 가락동. 가락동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가락동 도착했고요. 두 분을 경유를 해드리고 왔어요. 그 양재동에 한 분, 그 다음에 일원동에 한 분. 예. 근데 웃겼던 게, 그 처음에 경유비를 바로 주시더라고요. 근데 5장, 1,000원짜리 5장으로 봤어요, 제가. 그래서 5,000원인 줄 알고, 제가 좀 기분이 안 좋아하니까 얘기하다 보니까 14,000원을 주셨던 거예요, 경유비로. <laughs> 그래서 14,000원을 받았는데, 또 웃긴 게 마지막 이제 최종, 그러니까 저 이제 대리 부르신 그 고객님이 얘기를 해보니까 제 중학교 때 선배님이더라고요. 이제 나이 차이는 많이 나는데, 예, 그래서 아무튼 그 총 이제 팁으로 <laughs> 2만 원을 받아가지고 48,000원짜리 콜이 됐네요. <laughs> 아니 진짜 대리를 이제 뛰면서 학교 선배님을 만날 줄은 정말 몰랐네요. 신기합니다. 진짜 좁아요, 세상, 그죠? 여기가 이제 가락동인데, 이 또 선배님께서 그 가락시장 쪽, 회센터 쪽 괜찮다고 또 그쪽을 말씀해 주시네요. 또. <laughs> 그래도 제가 얼마 전에 한번 갔었잖아요. 일단 콜 상황 한번 보면서, 예, 좀 이동을 좀 해볼게요. 콜 잡았습니다. 예, 가락동이고요. 요게 원래 29,000 포인트여가지고 추천가였는데 잘 안 잡혔나봐요. 공릉동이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잡았고, 공릉동이면 또 7호선 타고 또 내려올 수 있거든요. 예, 요거 고객님 거리 좀 멀어가지고 빨리 좀 이동해 볼게요. 공릉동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시각 10시 57분이고요. 그 동부 진입하는데 제법 많이 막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 공릉역 가가지고 7호선 타고 다시 좀 강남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직 막차가 끊겼는지 모르겠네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예, 여기가 위치가 근데 전철역에서 좀 멀어요, 사실. 전철역에서 좀 멀어가지고. 그리고 화랑대역이 더 가깝네요. 일단은 좀 보겠습니다. 주변에 콜은 없죠. 홍제동 가는 거 있고 도남동 가는 거 있고. 와, 도봉구청. 너무 싸다. 자, 얼른 나가야 돼. 일단 좀 볼 거 좀 볼게요. 아, 요거 방학동 가는 거요. 운행 시간도 짧고, 야, 이게 저희 집에서 되게 가까워요. 예. 그래서 진짜 버스를 타고 테네입구 쪽 갈라 그러는데, 만약에 이게 업단가가 되면 잡아올 만한 것 같아요. 그냥 킥보드 타고 가가지고. 예, 좀 고민이 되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그 양재역 쪽 내려드리고 경유해서 이렇게 거기 가락동 갈 때요. 경부고속도로인가? 그 부산 가는 고속도로 입구 쪽에서 그 차선 두 개가 엄청 막혀 있는 거예요. 예. 그 무슨 앞에 보니까 입구 쪽에 경찰이 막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사고 났는지 아니 뭔 일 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뭔 일인지 참. 예. 저는 일단 요거, 방학동이 애매하네요, 이거. 땡기긴 하는데, 근데 이거 잡으면 거의 뭐 그냥 집에 들어가는 거니까. 고민이 좀 됩니다. 일단 좀 볼게요. 2만원 딱 되자마자 잡았는데 놓쳤어요. 저처럼 노리고 계신 분도 있었나봐요. 아깝다. 2만원. 14분 운행. 솔직히 여기서 금방 가거든요. 공동에서. 예, 중랑천 따라가지고 올라가면 돼가지고.
잠시 후 도착 버스는 버스입니다.
신내동에서 가능? 일단 나쁘진 않은데. 좀 멀어가지고. 예. 좀 볼게요. 예, 태내입구역으로 일단 버스 타고 이동했고요. 아까 방학동 놓치고, 그리고 또 추천 간데 또 up 한 번 된 게 그 도남동 가는 거 있었어요. 공동에서. 그것도 up 되자마자 바로 나가더라고요. 갈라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푸단 켜버렸습니다. 예, 푸단 켜버렸고, 여기서 지금 강남 들어가는 이제 7호선 막차가 몇 분 안 남았거든요. 고민 중이에요. 여기서 그 강남 가는 것도 그래도 한 20 몇 분 걸려요. 27분인가? 꽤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되도록이면 이쪽에서 잡는 게 좋기는 한데, 또 한편으로는 또 강남 가가지고 콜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좀 고민이 되네요. 일단 콜 상황 좀 보면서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요 창동 가는 거 하나 잡았네요. 예. 요거 가겠습니다. 예. 예, 여기 지금 창동 왔고요. 창동에서 또 묵동 가는 거 하나 잡았어요. 삥콜. 예, 요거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창동 그 고객님께서 또 10,000원을 또 팁으로 주셨어요. 예, 감사하네요. 예. 일단 묵동 좀 내려가긴 하는데, 일단 묵동으로 가겠습니다. 묵동 왔고요. 와, 다산동이 16분 3만원. 이게 그건가요? 와, 이야, 12시까지라 마석. 다산동이 안 빠지지 근데? 야, 이때 강남 있으면 난리 났겠네요. 예. 난리 났겠습니다 진짜. 여기 제가 떨어진 데는 지금 묵동 그 중랑천 있는 쪽 그쪽이거든요. 와, 12시 00시부터다 보니까 난리 났네요. 이쪽도 좀 먹자가 있긴 한데. 로지를 켜보겠습니다. 잠깐만 보자. <laughs> 난리 났네요 진짜. 구로 항동도 가고 중랑 와, 잠깐만 좀 올려보자. 야, 묵동이 이 정도면 의정부 고산동. 근데 고산동은 의정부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거의 최근에 개발된 좀 많이 아파트가 지어진 데인데 좀 많이 들어가요 안쪽으로. 청학리 옆에 있거든요. 청학리 옆에. 그래서 좀 빡세다고 할 수 있고. 아, 양주도 있고. 하, 이거 퇴계원. 와, 잠깐만. 이거 야, 진짜 오늘 강남 갔으면 난리 났겠는데요 진짜. 아, 전 여기서 한번 올라가는 거 직접 복귀하는 거 한번 잡아볼게요. 아, 낙양동, 하, 상봉동에서 엄청 많네요 콜. 월계동, 상봉동. 근데 진짜 이쪽이 이 정도면 <laughs> 강남, 와, 콜밭들은 난리 났겠네요 진짜. 네. 인창동. 여기 이걸 다 소화할 만한 대리기사님들이 이 근방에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처 기사님 수 지금 17명 뜨는데, 허허, 이걸로 한번 보자. 아, 이게 아니지. 아, 네, 역시 그렇게 많지 않아요, 기사님들이. 아, 뭐야, 어떤가. 와, 안 보여. 이거 뭐야. <laughs> 자, 좀 볼게요. 지금 시각 12시 17분이고요. 12시 17분이고, 와, 지금 이게 놀랐네. 이게 지금 중화역 3번 출구에서 창동 가는 게 20K에서 25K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요게 창동역 부근이어가지고 좀 집에 가기가 좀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30K까지 한번 키워볼게요. 아, 이거 <laughs> 진짜 강남 쪽 계시는 기사님들 난리 났겠네요, 진짜. 아, 엄청나네요. 네. 아, 좀 전에 그 구로구 항동 들어가는 게 40K에서 50K까지 올라갔는데 잡힌 것 같고요. 아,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 아, 다른 분들 계신 지역에서 콜 얼마나 또 많이 뜨는지 궁금하네요. 예. 아, 오늘은 또 이게 약간 이제 동네에서 뜬바리를 좀 돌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주민까지는 아니지만 뭐 옆 동네 주민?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문화생활권이 좀 공유가 되는 고객님들을 만나가지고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재밌게 왔다 갔다 했네요. 방금도 그 도봉 쪽에서 좀 계셨다고 하시고, 예. 아이고, 창동은 잡혔나 보다. 일단 좀 더 지켜보다가 잡아볼게요, 올라가는 거. 와, 이거 압구정 들어가고 싶다. 이거 상봉동에서 압구정 가는 거 있거든요. 18분? 추천가 24,000원? 아, 요거 가면은 또 잡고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거리가 좀 있어요. 아, 뚜벅이다 보니까. 아, 요거 지금 창동 아직 살아있는데, 아, 30K 되면은 한번 잡아볼게요. 예. 콜은 많은데, 와, 강남 이거 진짜 <laughs> 압구정 착지 좋네요, 압구정. 야, 이걸 이쪽에는 다 소화할 수 있는 기사님들이 상봉 쪽에는 좀 있겠네요. 상봉 쪽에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제 마음에 지금 쏙 드는, 왜냐면 저는 지금 복귀콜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야, 9,600원? 이야.
좀 더 보겠습니다. 아, 추워가지고 좀 중화역 내려와가지고 바람 좀 피하고 있어요. 문 잠겼고요. <laughs> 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벌써 12시 반이 됐는데, 아, 창동 가는 게 업이 안 돼가지고, 예. 아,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 화곡동 38분 4만원. 아, 근데 지금 화곡동 들어가면 <laughs> 집에 오는데 한참 걸립니다. 거기서 잡지 못하는 이상. 예. 아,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아, 그냥 창동 가는 거, 예, 그냥 잡았거든요. 춥기도 하고 그냥 올라가려고. 근데 그 고객님 뭐 다른 데 하도 안 와가지고 다른 데 불러가지고 지금 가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콜 빼야 되는데 콜센터가 전화를 안 받네요. <laughs> 네, 콜 잡았습니다. 도남동 갑니다. 도남동. 성신여대 쪽에서 좀 위쪽으로 살짝 올라가는 도착지고요. 여기서는 또 버스가 있어요. 집에 가는 버스가. 가서도 한번 콜 상황 한번 보고, 그 복귀 콜 있으면은 타고, 뭐 아니면 버스 타고 복귀해도 되니까요. 이동하겠습니다. 아, 날씨 진짜 추워요. 방금 막 영하 9도 뜨고 막 그랬는데 손이 새빨개졌습니다. 아, 콜 보느라고. 아, 손 진짜. 어제도 그 구월동 간 다음에 계양구청 근처 쪽에서 엄청 좀 추위에 떨었는데, 아, 날씨 진짜 춥네요. 내일 더 춥대요. 기사님들 따뜻하게 무장하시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여러분, 아, 여기 도남동 왔는데요. 여기 무슨 한진 아파트인가? 아, 아파트 이름이 뭐였지? 한신? 아, 이거 잠깐만, 아파트 이름이 뭐야? 아무튼 여기 도남동 아파트들 많잖아요, 여기. 예. 아, 조심하셔야 돼요. 와, 오르막길 장난 아니에요. 이거 저 지금 이제 큰 길 나가야 되는데, 하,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지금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고요. 이것도 엄청 많이 내려온 거예요. 저기 다 오르막길이거든요. 예, 와, 아파트들이, 와, <laughs> 이게 뭐랄까요? 산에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해가지고 아파트를 지어놓은 것 같네요. 아, 이거 한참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걸어가겠습니다. 반경 10km 두니까, 아, 콜 장난 아니네요. 예, 뭐, 아, 콜 진짜 많네요.
야, 콜 많습니다. 예. 저는 지금 성신여대 쪽으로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각 지금 1시 33분이고요. 성신여대에 왔어요. 네, 성신여대에 왔고 지금 저희 집 가는 게 여기서 되게 많아요. 도봉산역 쪽 가는 게 원래 많아가지고 지금 150번 막차 있죠? 150번 막차 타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버스 타고 집에 가고 있고요. 오늘 정리할게요. 오늘 로지 하나 한 콜 탔고요. 이게 2만원인데 수수료 빼고 14,000원, 거기에다가 보험료 빼니까 13,000원이죠. 네, 13,000원이고 여기서 이제 팁을 10,000원 받았어요. 네, 그리고 카카오 거를 이렇게 6개를 탔어요. 예, 여기 지금 13,600원부터 처음에 삥콜로 시작했죠. 예, 6개를 탔고, 예, 계산하면요, 이렇게 위에
만성피로, 지긋지긋한 불면증, 버스 안에서 졸고 있다면 강북 보아스 이비인후과.
13,000원 로지 산 거부터 이렇게 계산했고요. 밑에 보면 버스를 하나, 둘, 셋, 네 번 타고, 그 다음에 로지 1비 700원 빼면은 160, 아니 176K 했네요.
코골이 불면증은 역시 수유시전환 강북 보아스 이비인후과.
예. 어저께보다 한 4,000원 더 벌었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 예, 건강 관리하시고 또 이제 내일부터, 오늘부터죠. 예, 영업 제한 9시까지 걸리는데 다들 힘내서 또 좋은 콜, 대박 콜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